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니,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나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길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아멘. 2차 대전 후 현대인들의 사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작가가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유명한 실존주의 작가 알베르트 까뮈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1957년 노벨상을 받았고 3년 후인 1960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이제 임박한 죽음을 의식하고 병상에 누워 있을 때 누군가가 까뮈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라고 까뮈에게 이제 물었다고 그래요. 당신은 지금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자 까뮈가 늘 인생의 허무나 불안, 부조리 같은 문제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마도 심오한 대답을 하리라 이제 생각하고 이 사람이 이런 질문을 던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까뮈의 대답은 의외로 단순했다고 그래요. 지금 나는 어머니와 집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까뮈의 어머니는 청각장애인이었다고 그러죠. 그는 아버지 없이 두 아들을 이제 키웠습니다. 까뮈는 나는 알제리에 계신 어머니를 계속 떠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소원하는 것은 매우 단순합니다. 그저 집으로 돌아가고 싶을 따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그가 삶의 마지막을 의식하면서 돌아가고 싶어 했던 항구가 있다면 그것은 어머니의 품과 같은 집이었다. 가족이었다. 그 말입니다. 까뮈는 그의 대표작 제목처럼 이방인으로 한평생을 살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집을 잃어버린 나그네로 한평생을 방황하며 그가 훌륭한 작가, 이성가, 철학자였을지는 모르지만은 집을 잃어버린 나그네로 한평생을 방황하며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삶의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제기했지만 대답을 찾지 못한 채 방황했던 것입니다. 그는 영원한 이방인이었습니다. 돌아갈 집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이제 돌아갈 고향에 관한, 돌아갈 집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고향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집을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집을 잃어버리고 헤매다가 이제 병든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집을 찾아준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마가복음 5장을 이제 읽었는데, 우리가 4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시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다가 큰 광풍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셨어요. 그러자 이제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지게 되었고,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 제자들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데가볼리의 작은 이방인의 고을이었던 거라사라고 하는, 한 갈릴리 바다에서 55km 정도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광풍이 아니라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의 바다에서는 광풍을 만나게 되었고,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서는 광인을 만나게 이제 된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좀 이상하고 좀 우리가 소위 미쳤다고 그러나요? 광인이라고 하는 광풍을 만났던 예수님과 제자들, 이번에 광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인 그러면 이제 광인들을 보면서 극단적인 형태의 사람으로 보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이 광인도 보편적인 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 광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 바로 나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치고 정신병에서 아무도 자유로운 사람이 없다. 이제 이렇게 정신과 의사들이 진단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노이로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저마다 독특한 정신병적인 삶의 고뇌, 삶의 갈등, 이런 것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남모르게 가슴앓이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광인, 이제 정신병적인 현상에서 자유로운 사람들 아무도 없을 것이다. 현대 의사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정신과 의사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미안한 이야기지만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우리 모두는 죄송한 말이지만 광인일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복하지만 좀 미안하고 죄송한 이야기이지만 마가복음 5장에 나타난 이 광인의 모습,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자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여러분 보실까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자, 5절까지, 4절까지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래 아무도 그를 제어할 할 힘이 없는지라. 무덤에 살고 있었다. 여러분, 무덤 그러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소망이 없죠. 그렇죠? 무덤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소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이란 말이죠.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은 모습으로 살아간 사람이 이 사람이었었고, 쇠사슬에 여러 번 결박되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유를 잃어버린 채 무엇인가에 꽁꽁 얽매인 채 숨막히는 인생을 살고 있던 사람이 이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일 수 있고 내 이웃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는 속에 솟아나는, 내 속에서 솟아나는 힘이 아니라 강력한 광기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를 다스릴 수 없을 만큼 강력한 어떤 외부의 힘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살고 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러자 내 이름은 군대다, 이렇게 대답을 이제 합니다. 군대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레기온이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레기온이라고 하는 말은 로마 군대에서 온 말인데 6,000명의 로마 군사로 구성된 사단을 가리킬 때 레기온이다, 군사다, 그런 말을 썼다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아마도 6천이나 되는 귀신이 이 사람 안에 살면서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학자는 뒤에 보면 6천이 아니라 2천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돼지떼에게로 돌아가서 죽게 된 숫자가 2천이었기 때문에 2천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숫자가 얼마냐, 6천이냐 2천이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수의 많은 많은 악령들이 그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영혼이 갈기갈기 찢겨나간 채로 다른 사람의, 다른 영의, 다른 힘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이처럼 정신이 분열된 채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모를 것 같은데 어떤 일이 있으면 울컥울컥 그게 나오고, 아, 저 사람이 저랬나, 또 어떤 다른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인의 거리에서 이런 것들은 결코 낯선 광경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갑자기 지나가는 사람에게 묻지마 폭행을 하고 해코지를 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5절에 보면 이 사람은 스스로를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자해 행위를 하고 이제 있었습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5절 읽어봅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돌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면서 자신을 학대하고 파멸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스스로의 생명을 단축시키고 가능성을 송두리째 포기해버리는 자기 파괴적인 사람들, 우리의 주변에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집을 떠난 현대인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의 고향이 되는 하나님의 품을 떠난 죄인들이 맞이할 수밖에 없는 보편적인 사실, 보편적인 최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내 병은 생각보다 심각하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무서운 것이다.
하나님을 떠난 내 인생은, 인생의 결막은 비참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장 먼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귀향의 시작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오늘 본문 후반부에 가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명령하시자 그를 지배하고 있던 더러운 영들이 그 앞에서 벌벌 떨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파도와 풍랑이 치는, 다시 말하면 광풍을 잠재우신 분이십니다. 말씀 한마디로 자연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고요. 뿐만 아니라 영혼의 세계를 창조하시고 지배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소망이자 큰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채로 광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도 파멸되고 영혼도 구덩이로 스올로 빠져버리고 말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는 데서부터 이 사람의 회복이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고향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피하지 않고 사람들은 이 사람을 피했을 것입니다. 이런 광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사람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주목하셨습니다. 세상은 이 사람을 포기했고요. 가정도 이 사람을 포기했고, 가족들도 이 사람을 포기했고, 친구들도 포기했을 것이고, 자기 자신도 포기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 사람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셨어요. 이 사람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왜? 이런 영혼을 찾아 구원하시고 온전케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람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고향을 맛보게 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 있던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벌벌 떨면서 엎드려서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소리를 외칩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귀신같이 알아본 거예요. 귀신같이 알아봤다니까요. 귀신같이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군대와 같이 많은 악령들 때문에 영혼이 찢김을 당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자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 되었어요. 옷을 입었어요. 옷을 입었다는 건 정상적인 사람이 되었고 정신이 온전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것이 그에게 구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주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구주가 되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 품 안에서만 예수님을 만날 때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요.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이고, 그 우리의 항구와 같은 인생의 고향과 같은 하나님 품 안에서만 진정한 평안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평안이시고 우리의 안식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집이시고요, 영혼의 고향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주와 동행함이 축복인 것입니다. 주님 함께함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힘써야 될 것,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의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일 모레 또 주일 부목사님들이 인도하시고 월요일 날 또 제가 뵙게 될 텐데, 월요일 날 이 말씀 우리가 계속 묵상하게 될 것인데, 그렇습니다. 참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기쁨은 우리 주님 품 안에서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부디 이 주님 안에 진정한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라고, 현대인들이 무엇에 얽매여서 무엇에 정신이 뺏겨 살아갈지라도 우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진정한 평안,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주님 바라보고 믿음의 행진을 계속하셔서 정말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어머니의 품과 같은 고향의 품과 같은 행복을 누리고 주님 사랑 속에 살아가시는, 세상 사람들이 어디엔가 취해서 어디엔가 미쳐서 살아가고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코에 호흡이 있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또 건강 주셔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고 주를 찬송함으로 또한 날을 시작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축복의 날, 은혜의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주님 안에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품을 떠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영혼들 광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현대인의 사회에서 여러 가지 많은 기현상들, 해괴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품 안에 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 품 안에서 진정한 고향과 어머니의 품과 같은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예수님 만난 우리들, 그 예수님을 소개하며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 주변이 점점 아름다우며 우리 주변에 점점 더 평안함을 누리며 우리의 주변이 점점 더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에 얽매여 어떤 힘에 이끌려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 속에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기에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며 평화를 전하며 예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 또 선생님들 우리 54명 돌아오는 주일 필리핀 딸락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는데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볼 거 보고 느낄 것 느끼고 깨달을 것 깨달으며 마음도 몸도 커가지고 올 수 있는, 영혼도 정신적으로도 성숙해져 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나를 발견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나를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먼 거리를 움직입니다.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성령이 함께 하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청년들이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조금이라도 발견하게 하시고, 청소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조금이라도 꿈과 어떤 믿음과 삶이 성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평안과 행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은 일에 얽매여 왈가왈부하는 그런 적은 그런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주님이 교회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위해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는 우리 교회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세상의 소망, 저희들에게 축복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으로 가족이 세상을 떠남으로 마음이 슬픔에 잠겨있는 우리 양일의 권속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위로하시고 천성을 바라보는 신앙으로 힘을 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축복된 삶을 살아가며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기에 오늘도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평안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